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나왔는데요. 오늘은 오전 내내 좀 시달리기도 했고 배도 고프고 해서 좀 고칼로리 점심을 먹으려고 나왔습니다. 원래는 스트레스 받, 받으면 먹는 걸로 풀지 않으려고 하거든요. 예전에 거의 이 년 가까이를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고칼로리로 채우려고 하고 좀 스트레스를 풀려고 했는데 뭐 결국은 스트레스도 안 풀리고 또 몸은 몸대로도 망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는 그런 똑같은 바-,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는 했는데, 어, 이번 주는 조금 힘드네요. <laughs> 그리고 원래 혼잣말도 잘 안 하는데 거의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처럼 차 안에서 혼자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. 오전 내내 화장실도 한 번도 못 간 상태고요. 그래서 이래저래 힘든 날이네요. 아홉 개 더 되는 것 같은데? 튀김이에요.
<laughs> 아, 큰일. 어떻게 치워 이거. 이건 토마토 줄기고요. 으아. 여기는 고추. 고추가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 또 노각이 될 것 같아서 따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번 건 제법 오이 같네요. 모양이. 이렇게. 음, 두 번째 오이 땄습니다.